더 카메라 스쿨 포트폴리오 강의, 이번 시간은 프린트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가끔 어, 미술관에 가서 혹은 전시장에 가서 어, 다양한 미술 작가들의 원본 작품을 감상하고는 합니다. 어, 사실 원본 작품을 항상 감상하는 것보다, 감상하는 숫자보다 인터넷이나 책을 통해 사진 이미지로 감상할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하지만 인터넷이나 책을 통해서 감상을 할 때보다 어, 직접적으로 그 오리지널을 감상을 할 때 인터넷으로는 느끼지 못했던 감정이나 감동들을 더 많이 느끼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사진 작가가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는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간편하게 모니터로 볼 수 있는 디지털 포트폴리오, 그리고 실제로 프린트된 사진을 볼 수 있는 프린트 포트폴리오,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프린트 포트폴리오와 모니터로 보는 디지털 포트폴리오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바로 그 해상력입니다. 어, 프린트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에는 어, 같은 모니터와 같은 사이즈라고 할지라도 그 안에 훨씬 더 많은 숫자의 점들이 찍혀 있기 때문에 어, 실제로 전시장에서 전시가 되거나 혹은 잡지에서, 잡지에서 이제 보여지는 그 이미지를 정말로 사실적으로 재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니터로 보는 이미지들은 그거보다는 재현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프린트 포트폴리오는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무조건 사진을 프린트해서 보여주면 좋은 것이냐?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자, 지금 두 개의 어, 이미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이미지는 이제 우리 동네 어, 문구점에 가면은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뭐 찾을 수 있는 바인더, 저렴한 바인더 형식의 이제 포트폴리오 북이고요. 이쪽은 이제 아주 전문가들이 사용을 하는 전문적인 포트폴리오 박스입니다. 자, 어, 사진가가 사진을 어떻게 보여줄 것이냐, 사진작가의 그런 디스플레이 능력과 개성까지도 포트폴리오는 담아낼 수 있으면 아주 최적의 포트폴리오가 되겠죠. 하지만 이렇게 저렴하고 급조되고 저렴, 어, 퀄리티가 낮은 프린트를 이용을 해서 포트폴리오를 제출한다면 그 포트폴리오는 어, 보는 이로 하여금 작가에 대한 신뢰도를 떨어뜨릴 가능성이 많은 포트폴리오라고 생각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를 단순히 그냥 사진을 보여주는, 내 사진만 보여주면 되지라고 해서 가볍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어떻게 내 이미지로 관리하고 내 작가 정신을 그 안에 담아 넣는지에 대해서 섬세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무조건 어, 좋은 포트폴리오 박스와 형태를 갖추고 있어야 되냐, 럭셔리하게 이거를 보여줘야 되냐, 하, 그렇지 않습니다. 어, 아무리 포트폴리오 박스가 훌륭하고 럭셔리해 보인다 할지라도 그 안에 사진 내용물이 형편없다면 결코 좋은 포트폴리오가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갑자기 포트폴리오를 잘 만들기 위해서 사진을 잘 찍을 수는 없습니다. 예, 그러기는 굉장히 힘들겠죠. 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들, 내가 가지고 있는 작품들을 어, 최소한의 결점을, 어, 결점을 지우면서 최대한의 효과를 낼 수 있게 그 결점들을 하나씩 하나씩 지워가는 가게 된다면 훌륭한 포트폴리오가 만들어지지 않을까요? 저는 그 결점들을 지우는 팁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린트 포트폴리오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힘은요, 내 포트폴리오를 누군가와 일 대일로 만나서 보여줬을 때 가장 큰 힘을 얻습니다. 어, 요즘에 이제 디지털, 어, 기기들이 발전을 해가지고, 어, 뭐 이제 패드 형식의 된 디지털 기기들을 가지고 타블렛 피씨들을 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프린트의 해상력을 따라갈 수는 없겠죠. 어, 이렇게 프린트 포트폴리오는 누군가와 일 대일로 대면을 하거나 혹은 대면하지 못하는 상황일지라도 출력물을 향, 출력물을 통해서 그 사람에게 보여진다면 그것, 어, 그 사진이 가질 수 있는 최대한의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아주 유용하게, 그리고 모든 사진 작가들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구성을 해야 될지, 어떤 형태를 써야 될지, 그리고 이 안에 어떻게 사진을 인화해서 넣을지에 대한 고민은 아직 남아있죠. 첫 번째로 고민해 볼 만한 문제가요, 프린트의 크기입니다. 자, 사진은 사실, 어, 크면 클수록 효과가 강력하긴 합니다. 하지만 어, 뭐 일 미터가 넘는 사진을 내가 전시를 하고 싶다고 해서 그거를 다 들고 다니기에는 무겁기도 하고요, 부피도 크고요, 그리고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결코 편하지 않을 겁니다. 어, 사진에서 전통적으로 쓰이는 사진 사이즈들입니다. 보통 이제 에잇 바이 텐이라고 하면은 팔 곱하기 십 인치, 그러니까 에이포 용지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가 되겠죠. 뭐 십일, 십사 인치는 이제 에이쓰리보다 조금 작은 정도입니다. 예, 뭐 요즘에는 이제 디지털 미디어가 많이 발달하면서 에이포, 에이쓰리, 에이투, 에이제로 이렇게 A 혹은 비파이브, 비포 이렇게 디지털로 규격화된 사이즈의 프린트도 많이, 어, 진행, 많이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가끔 이제 어, 공모나 어떤 포트폴리오를 필요로, 어, 하는, 어, 사람들이 포트폴리오의 사이즈까지 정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우리는 에이포 사이즈 몇 매를 보내달라. 우리는 십일, 십사 사이즈 얼만큼을 보내달라. 근데 이런 경우가 아니고서는 사실 사이즈의 선택은 본인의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내 사진은 꼭 크게 보여줘야지, 어, 의미가 있는 사진이다 한다면 크게 뽑아야겠죠. 그랬을 경우에 무게를 최소화하고 이것들을 간편하게 볼 만한 포트폴리오의 형태를 선택하면 되겠죠. 하지만 굳이 내, 나의 뭐 실제 작품의 사이즈가 에이포보다 작은데 이거를 더 크게 만들어갈 이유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작업을 가장 잘 보여주면서도 효과적으로 소통하기 편한 그런 사이즈를 찾아야 하는데요. 사-, 많은 사진 작가들이 그래서 보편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사이즈가 바로 십일, 십사 인치 사이즈입니다. 예, 십일, 십사 인치는 이제 에이쓰리보다 조금 작은 정도, 에이포보다 조금 큰 정도이기 때문에 가방에, 서류 가방에 해서 들고 다녀도, 어, 큰, 어, 부담이 없고요. 그리고 그거를 이제 책상에 놓고 볼 때 적절한 사이즈로 볼 수 있는 거죠. 사진이 너무 크게 되면은 사진을 볼 때 떨어져서 봐야겠죠. 하지만 포트폴리오를 볼 때 사람들이 책상에 얹어놓고 서서 보거나 앉아서 보겠죠. 그랬을 때 그 거리까지도 생각을 해줬을 때 십일, 십사 사이즈가 적당하다는 그런 의견을 많이들 가지고 있어서 십일, 십사 사이즈를 많이 이용을 합니다. 지금 이 사진에서 보시면 이 여성 작가분이 지금 포트폴리오 리뷰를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사진 사이즈가 네, 거의 일 미터 정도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를 들, 이 이제 나이가 지긋하신 중년의 여성분이 이 포트폴리오를 들고 왔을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힘드셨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도 다른 분들은 이제 앉아서 보시죠. 포트폴리오를. 이제 앉아서 볼 만한 거리가 유지가 되는데 이분은 서서 멀찌감치 떨어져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까이 가서 뭐 디테일을 확인하는 거에서는 훨씬 더 유리할 수 있겠지만 사실 무조건 크다고 편한 것만은 아닌 거죠. 프린트 사이즈를 결정을 하셨다면 이번에는 프린트를 어느 방향으로 넘길 것인가, 어떻게 볼 것인가, 어떻게 고정시킬 것인가를 또 선택을 해야 됩니다. 어, 프린트에 고정된 프린, 포트폴리오에서 넘기는 방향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작가 같은 경우에는 세로로 긴 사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포맷을, 넘기는 포맷을 선택을 했나 봅니다. 근데 이 작가 같은 경우에는 가로로 긴 사진이 많은 것 같습니다. 가로로 길기 때문에 가로로 긴 포맷을 선택했죠. 하지만 사진의 크기는 같습니다. 자, 가로인 사진이 많다라고 했을 때 가로로 길게 넘어가는 이, 어, 이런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도 있겠죠. 하지만 반대로 위로 넘겨서 올리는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것이 효과적인지는 이제 자신만이 판단할 문제인데요. 어, 읽는 방향이요. 사람의 눈은 사실 책을 읽는 방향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사진을 읽기 때문에 배치를 하실 때 먼저 왼쪽 사진을 보고 오른쪽 사진으로 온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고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일본 책을 볼 때는 거꾸로 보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넘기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포트폴리오를 일본인과 보게 된다, 혹은 일본에 보내야 한다 라고 했을 때는 그런 식의 어, 포트폴리오 읽는 방향 또한 조절을 하셔서 보내면 더 좋은 효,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프린트를 어떤 식으로 고정을 할 것인가? 어, 지금까지 보셨던 방법들은 음, 비닐로 되어 있는, 아세테이트 비닐로 되어 있는 바인더에 꽂아서 넘기는 형식을 보셨다면 어, 지금은 마운트라는 형식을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그냥 사진 한 장인데요. 지금 사진 한 장이 이런 두꺼운 프레임에 갇혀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어, 낱장의 사진을 가지고 갈 때 사진이 굉장히 얇기 때문에 팔랑팔랑 거릴 수 있죠. 그랬을 때 마운트를 라는 것을 해줍니다. 자, 밑에 이제 두꺼운 왜 하드보드지 같은 재질로 된 종이입니다. 밑에 큰 판을 하나 만들어 놓고요. 그리고 그 판에 사진을 붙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판 위에 이 사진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로 구멍을 뚫어 놓고요. 덮어주게 되면요, 이렇게 종이로 만들어진 작은 액자 같은 형식의 마운트가 생기게 됩니다. 이랬을 경우에 <clears throat> 어, 넘기는 사진을 볼 때 그리고 마운트된 사진을 볼 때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넘기는 사진은 한 번에 최대한 두 페이지 밖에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읽는 방향을 미리 다 설정을 해줄 수 있죠. 근데 이렇게 마운트로 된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일일이 하나씩 다 펼쳐 놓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어떻게 조합이 되면은 더 좋을지를 계산을 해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 어, 얇고 하늘, 하늘하늘거리는 사진보다 이렇게 두껍게 마운팅된 사진을 보게 된다면은 훨씬 더 작품 자체에도 무게감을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운트는 어, 만드는 방법도 여러 가지지만 기본적으로 밑에 판이 깔리고 종이가 올라오고 그리고 창이 뚫려진 판을 하나 더 덮어주는 형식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걸 얼만큼의 간격을 띄워주고 창을 팔 것이냐, 혹은 창이 가운데 있을 것이냐 위쪽에 있을 것이냐까지도 포트폴리오의 효과이기 때문에 충분히 고려하셔야 할 상황들입니다. 어, 그리고요, 마운트를 어, 자를 때는 물론 업체에 맡기면 알아서 굉장히 잘 해주겠지만 집에서 직접 만들어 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사십오 도로 각도로 잘리는 칼을 구입을 하셔야 합니다. 이게 사실 마운트가 간단해 보이지만 이거를 정교하게 치수를 재고 자르는 게 그렇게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 사십오 도로 칼을 자르기 때문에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요, 어, 판이 사진이 이렇게 있으면 판이 사십오 도로 휘어져 있습니다. 약간 이제 그림을 잘 못 그려서요. 죄송합니다. 살짝 사진과 위에 커버가 사선으로 연결되어서 액자와 같은 형식의 이미지, 깊이감을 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자로 그냥 쓱 자르는 것보다 이렇게 사십오 도 전용 칼을 자에 대고 정교하게 잘라주시면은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마운트된 사진은 자칫, 어, 너무 사진에 무게감을 실어주거나 혹은 포트폴리오 박스가 한정되어 있는 양이기 때문에 나는 더 많은 사진을 보고 싶은데 그 마운트의 두께 때문에 사진이 몇 장 들어가지 않는다 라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자, 많은 사진을 간편하게 그리고 보는 사람도 편리하게 보여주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바인딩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바인딩의, 어, 포-, 바인딩 포트폴리오에도 두 가지 종류로 나뉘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두 가지 책자가 하나는 이 책자고요. 하나는 이 포트폴리오 북입니다. 어떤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 자, 이 차이의 핵심은요, 바로 중간에 바인딩에 있습니다. 자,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debinder라고 해서 이렇게 바인더를 손으로 힘을 주면 찰칵 열려서 거기 안에 구멍이 뚫려 있는 이런 아세테이트 비닐을 꽂아 놓고요, 사진을 넣게 되죠. 그랬을 경우에 왼쪽 사진과 오른쪽 사진 사이에 이렇게 이미지를 방해하는 바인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민감하지 않은 분들은 뭐 이게 무슨 별로 대수인가 라고 하지만, 어, 지금 여기서 보시는 사진은 가운데 라인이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면요, 이거는 이제 나사 형식으로 조여지는, 어, 바인딩 형식인데요. 사진 바인딩이 어, 나사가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종이에 가려집니다. 딱딱한 하드보드에 가려져서 딱 이미지만 보여지게 됩니다. 자, 그게 무슨 차이일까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도 많을 텐데 가장 큰 차이는요, 내가 세로 사진 두 장을 넣을 수도 있고요, 가로 사진 한 장을 넣는다고 했을 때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가로 사진이, 아, 이 책자 같은 경우에는 가로 사진이 들어갈 때 이렇게 들어가야겠죠. 왜냐면은 한 사진은 지금까지 이게 내가 옆으로 보다가 갑자기 가로로 된 사진이 나오게 된다면 포트폴리오를 뒤집어서 봐야겠죠. 근데 그런 불편함을 겪지 말라고 이렇게 보다가 세로 사진 보다가 가로 사진은 조금 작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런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에는요, 가로 사진을 이렇게 넣기보다 중간에 바인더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가로 사진 큰 거를 한 장을 두 장을 나눠서 프린트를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경계면이 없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좀 더 효과적으로 가로 사진을 깔끔하게 보여지는데 유리한, 유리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별로 큰 차이가 아닌 것 같았지만 사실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임팩트를 주는 데 있어서는 큰 차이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D 바인더 링이 있는 형식과 나사로 조이는 방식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이번에는 사진의 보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트폴리오의 사진이 어, 뭐 이게 포트폴리오라는 게 평생 하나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뭐 내가 하나를 만들어 놨다가 내 사진이 발전함에 있어서 이거를 또 사진 또 교체해 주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변화를 해야 하는데요. 어, 순수예술 사진작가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뭐 올해 했던 작품 시리즈, 이번에 했던 시리즈별로 묶어 놓고요. 그래서 뭔가 빠지지 않고 계속 추가되는 경우도 있고요. 하나의 사진이 오랫동안 보관, 보존이 돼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어, 우리가 자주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산성도입니다. 피에이치 농도라고 하죠. 사진에 변색을 주는 요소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자외선이고요. 하나는 피에이치 산성 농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포트폴리오에 사용되는 종이, 비닐, 커버 재질은 뭐 접착제까지도 중성 산성도를 가지고 있는 농도의 제품들을 사용을 합니다. 물론 더 비싸겠죠.
자, 여기도 이제 사진 포트폴리오 폴리오용으로 이제 제공되고 있는 바인더용 비닐입니다. 자, 뭐 별거 없습니다. 브랜드명, 뭐 폴리프로필렌 무광택 속지. 네, 근데 여기서 소재 중성지로 되어 있습니다. 중성 농도, 중성 피에이치 농도를 가지고 있는 중성지이기 때문에 사진 보존에 유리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어, 일반적으로, 어, 문구점에서 바인더용 속지를 구매를 하시면은 사실 뭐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음, 한 오십 장에 만 원 아래일 겁니다. 근데 이런 전문가용 속-, 속지 같은 경우에는 열 장에 삼, 사만 원 정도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속지만 중성 농도를 띠는 것이 아닙니다. 자, 이 박스를 구성하고 있는 이 박스를 구성하고 있는 두꺼운 종이나 이것을 종이로 붙여주는 접착제 역시도 중성 농도를 가진 재료들을 사용을 하고요. 아까 보신 이 마운트, 마운트 자체도 중성 보드예요. 중성 농도를 가진 종이 보드에 중성 농도를 가진 테이프를 사용을 합니다. 직접적으로 사진에 닿는 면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사진의 보존 기간을 늘리고 싶다고 했을 경우에는 전문가들은 중성 용지를 선택한다는 점 꼭 숙지해 주시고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포트폴리오를 어느 케이스에 담아야 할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뭐 몇 개의 예시 샘플들을 봤는데요. 어, 케이스의 종류는 사실 상당히 많습니다. 그랬을 때 내 작품을 가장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케이스는 어떤 케이스일지 한번 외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보실 케이스가요, clamshell 타입 박스입니다. 뭐 clamshell 타입 박스는 뭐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폈다가 닫으면 박스가 되는 형태입니다. 그랬을 때 양쪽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뚜껑이 생겨 있습니다. 그래서 큰 뚜껑이 작은 뚜껑을 덮게 되는 형식인데요. 이 박스 타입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바인더가 없습니다. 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마운트 형식으로 된 포트폴리오를 담을 때 상당히 유리합니다. 왜냐면요, 어, 사진을 사실 넘겨서 볼 때, 넘겨서 볼 때는 이렇게 사진을 넘겨서 손으로 만지면서 넘기는데, 이거는 음, 마운트된 형식임에도 불구하고 사진을 볼 때 박스에서 그 다음 사진을 보려면 옆에 박스로 옮겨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 리뷰를 누군가 일 대일로 만나서 볼 때 어, 그냥 이것들을 무지막지하게 나열을 해놓는 게 아니라 작품을 보호하기 위해서 박스 안에서 봤다가 다음 사진을 보기 위해서 박스 안으로 치워놓고 봤다가 치워놓고 어, 필요하다면 마운트를 빼서 보기도 하고요. 그런 식으로 마운트 했을 때 굉장히 편리한 도구지만 어, 재질이 상당히 부드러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뭐 딱딱한 하드보드지나 혹은 이제 하드보드지 겉면에 천을 씌워서 어, 제작을 하기 때문에 다른 포트폴리오 박스에 비해서 가볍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내구성이 약한 단점이 있겠죠. 두 번째는 뮤지엄 케이스입니다. 뮤지엄 케이스는 어, 이렇게 나무 혹은 딱딱하고 두꺼운 cardboard지 혹은 스테인레스 재질로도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어, 아까 보셨던 타입의 박스보다는 훨씬 더 견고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잠금 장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명함까지도 끼워 넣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견고하고 고급스러운 만큼 무겁습니다. 가격도 많이 나가고요. 하지만 장점은요, 이렇게 비슷한 박스 형태지만 어딘가 내가 이거를 멀리 우편으로 보내야 된다라고 했을 때 아까 clamshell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다가 찌그러질 가능성도 있지만 얘네들은 견고하기 때문에 어, 파손의 염려가 적습니다. 물론 이렇게 손잡이까지 같이 달려서 케이스이면서 동시에 들고 다닐 수 있게 만들어진 어, 이런 케이스들도 존재하고요. 물론 손잡이가 달리면 보통 더 비싸지긴 합니다. 자, 그리고 프레젠테이션 케이스라는 것이 있습니다. 보통 프레젠테이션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중간에 바인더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드러, 굉장히 부드러운 천 소재와 그리고 케이스를 닫을 수 있는 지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안에서 이제 사진을 옆으로 넘겨보면서 어, 마운트가 되지 않은 사진을 넘겨보면서 포트폴리오를 이제 확인을 할 수 있는데, 가장 큰 장점은요, 가볍고 편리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레젠테이션 케이스를 이용하는 작가들은 보통 큰 가방들을 선호를 하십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작품 사이즈가 커졌을 경우에 그거를 마운트를 하거나 뮤지엄 케이스에 넣으면은 굉장히 무거, 무거워지는 현상이 있는데요. 그것보다 프레젠테이션 케이스에 넣었을 때는 천 소재이고 그리고 마운트가 따로 필요 없기 때문에 큰 작품들을 많이 수납해도 종이 무게와 천 무게밖에 나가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휴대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보셨던 clamshell 타입 박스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중성지로 만들어서 그 안에 마운트까지는 안 하고 저는 어, <clears throat> 낱장의 프린트를 가지고 다닙니다. 그랬을 경우에 낱장의 프린트를 가지고 다녔을 경우에 어, 가장 큰 문제점이 바로 지문입니다.
어, 포트폴리오 리뷰를 하면은 이제 한 명의 사람과 보는 게 아니라 일 대일로 이 사람이랑 만났다가 저 사람도 만났다가 했을 때 그 사람들이 이제 사진을 이제 넘길 때 지문이 묻겠죠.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사진, 사진 감상용 장갑을 항상 구, 구비를 해두고요. 두 장을 챙겨서 그 리뷰를 할 때 같이 가져가곤 합니다. 예, 오늘은 프린트 포트폴리오의 개념과 그리고 그것들을 구성하고 있는 케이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실질적으로 프린트를 실행하는 프린트에 대한 종류와 그리고 프린트 포트폴리오 이외에 디지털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